어머니 아버지가 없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는 사람들은 와서 우리를 잡아가. 당신들을 낳아준 부모 형제가 없는 사람들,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은 나를 잡아가도 내가 아무 말도 안 할게. 당신들이 사람들이라면 당신들도 조상들이 있을 거 아니오. 당신들이 어디서 왔어? 당신들이 하늘에서 뚝 떨어졌나? 어? 다 부모가 당신을 낳아준 거 아니야? 당신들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을 거 아니오? 증조 할아버지 있고 고조 할아버지 있고 저기 선조들의 묘소가 저렇게 짓밟히고 있고 우리 역사가 이렇게 짓밟히고 있는데
밀려오면 막습니다.
대한민국으로 집회 주최자 참가자들은 해산하지 않으면 즉시 체포하겠습니다. 경기함으로 집회 주최자 참가자들은 해산하지 않으면 즉시 체포하겠습니다.
그래, 뒤져봐, 해봐, 와.
조상들이 없는 사람들은 와서 체포하시오. 당신들은 부모님이 안 계시오. 당신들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당신들이 먼저 나서서 우리 선조들 묘소를 지켜야 될 사람들 아니에요. 그래서 경찰관들 본부 아니에요. 왜 우리를 잡아가? 당신들도 사람들 아니에요. 당신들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물어봐봐.
형사소송법 제200조 1호에 의해 집회 주최자 참가자들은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16조, 심판처분 형법 136조, 314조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83조,
잠깐, 잠깐 멈추시오. 책임자. 자, 책임자 오시오. 스톱, 스톱, 스톱. 책임자 오시오, 책임자. 자, 잠깐 여기 스톱! 스톱! 멈춰! 자, 부모가 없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는 사람들만 와서 잡아가. 당신들! 당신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는 사람들 와서 잡아가라고! 여러분들 저기 내가 왜
갔다 올게.
수갑 채우지 말라고. 수갑 채우지 말라고.
수갑 채우지 마라. 내가 죄인이요? 나 죄인 아니야. 내 발로 간다고.
자,
내 발로 간다고. 내 발로.
알았어요.
내가 갈 테니까 수갑 채우지 말라고.
알았어요.
수갑 채우지 말라고. 왜 수갑 채우지?
방패. 자, 방패 들어와서 거기 가서 여기 막아줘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수갑을 채우지 말라고. 내가 죄인이야.
빨리. 그냥 말. 집회 시위관 법률 위반으로 체포되는 거예요.
수갑 채우지
아니, 가만 있으라고.
수갑 채우지 말라고.
빼라고.
빼라고. 몸싸움하지 말고 그냥 가시라고. 옆에서 잡고 그냥 가라고.
자, 잡고, 잡고, 잡고.
이거 같은 단체 아니에요? 같은 단체? 네.
아, 시작도 못 쳐. 앞에 끌고 와요.
저희 대원들은 필요 없어요. 그렇죠?
뭐요?
지금 여기 시위 참가하신 분들은 다 체포했습니다, 경찰들이. 시위법 위반, 왜냐면
죽음의 죽이라지만.
너희들도 올동분에 대해서 다 알 거야. 우리의 그 인류 문화 역사, 이 유적이 세계에서 세계 유네스코뿐만이 아니라 모든 역사, 전 세계 역사학자가 전 세계에 이런 유물은 여기밖에 없다고 그래, 여기밖에. 왜 여기밖에 없는 유물을 왜 파기하냐 이거지. 나는 문재인 대통령 내가 만드는 데도 일조를 한 사람이야. 나는 겁나는 게 없어. 나는 막말로 어떤 권력도 날 죽이지 못해. 난 겁나는 게 없어. 이 엄청난 문화 유석을, 이 유적과 유물을 우리가 크게 알려야지. 그래야지 문재인 대통령이 더 빛나는 거지. 문재인 대통령이 나는 이런 위대한 역사와 유적과 유물이 있는 나라의 대통령이다. 이렇게 했을 때 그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위대하냐. 그런데 이게 다 파괴되고 있잖아. 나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거에 대해서 모른다고 생각해. 내가 직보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 내일이나 모레 되면 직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직보할 수 있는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 후손한테 뭐를 물려줄 거야? 우리 후손한테 물려줄 건 우리 역사밖에 없어. 근데 역사를 다 파괴하고 뭘 물려줄 거야?
저 아까 학현이하고 그리고 나머지 3조 차에 타.
자, 성사인한테 얘기하면은
데려가세요, 데려가세요. 빨리 데려가세요.
저희 차.
자, 정문에 따라오라고 해가지고. 아니, 여기는 따라가는 거야?
제가 안